안녕하세요. 포항입니다. 월요일 아침이에요. <laughs> 월요일 아침에 무엇을 해야 할까? 여섯 시 돼서 밖에 나와봤어요. 어제 물 준 아이들이 있어갖고 아프리카 식물. 근데 여전히 날 괴롭히는 건 요런 흙이었어요. 흙. 이런 흙. 군데군데 흙. 하월시아. 요 아이가 얘 아무래도 안 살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요런 아이들이 저 아랫동네에 많아요. 구석에 있더라고요. 밀어 넣어놓고 몰랐던 거죠. 근데 죽었고 뭐 좀 상태가 양호한 아들도 있었지만 거의 웃자라서 이 모양이 돼 있길래 하나이만 뽑아줘서 뒹구는 아이 요 아이만 전용토에다 해갖고 이렇게 뽑아줘, 뽑아갖고 심어줬어요. 그래서 하월시아. 그래서 이 모듬 합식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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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나는 되지도 안 하지만은 얘는 어, 내가 저거 해줬는데 분갈이 해주려고 데리고 왔는데 얘, 얘 아침에 요렇게 분갈이는 했어요. 근데 하월시아 종은 하월시아 종대로 합식을 내가 저쪽에 내놨다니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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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가까운 데 있어요. 요렇게 이제 흙실험하는 거 두 아이, 기존에 자라던 아이. 와, 저기 보니까 참 거금 주고 산 애도 있고, 얘. 어이 미쳐갖고. 그래 이제 아침에 요 아이들 정리해가지고 요 아이들 이제 어디로 빼내고. 근데 해가 안 나니까 얘 이 시간이면 어느 쪽으로 해가 들어오는지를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또 해가 안 나도 지랄. <laughs> 그래서 이제는 내가 얘 아이고 날만 새면 내가 보찜 싸들고 떠날래 했어요. 다육이가 비기 싫어갖고. 이놈의 흙 때문에 영감하고 싸워야 되지. 이 젊었을 때는 싸움도 되는데 나이 먹고 이 싸움 안 돼. 얘. 아니 힘이 있어야 싸우지. 그래 꽁꽁꽁꽁 속아지는 못 됐지. 얘가 밤에 그냥 약을 두 봉지를 먹고 그냥 잠이 들긴 했는데 얘 눈 뜨니까 다섯 시 한 반 이래 됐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좀 잤어요. 한 세 시간 정도. 그래 이제 아니 물 준 아이들이 걱정이 또 되는 거예요. 그것도 날 샜다고 마음이 바뀌가. 그래서 지금 나와가 분갈이를 했는데 요 아이가 강화 골드 다육에서 그 일본 사시는 임숙, 임숙희님이 당첨이 되셨어요.
키워보실래냐고 이러길래, 이거 할로윈이거든요. 집에 또 할로윈도 하나 있는데 그 상태가 좀 안 좋고, 근데 요 아이는 예쁘더라고요. 요렇게 딱 내가 원하는 철화. 난 철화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 요렇게 된 아이가 내가 관리하기가 좋지. 요 한 뒤에 안 보이소. 요렇게 요렇게 틀었는데 너무 이쁘게 잘 튼 거예요. 그래서 또 강화골드도 거의 아들을 오냐오냐 하면서 안 키우거든요. 그래서 건강하다니까요. 그래서 내가 키워보겠나라고 대답을 했어요. 그래갖고 숙희님이 저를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집으로 와갖고 밑에 뿌리랑 이렇게 허, 이거 상상 한번 해보이소. 이거 하엽 원래 많지예. 이 상태에서 이거에 진짜 던져 버리고 싶었어요. 숙희님이 주신 것만 아니었으면 던져 버렸어요. 하엽에다가 흙을 이걸 깎으러 와가 야들이 흙을 다 뒤집어 쓰고, 야뿐만이 아니고 그거 농장 탓을 하는 게 아니고, 예. 그러한 일도 있더라 이 말이지. 그래도 안, 안 뛴 거 있는가? 내 딴에는 다 뛴다고 뛰는데. 그래가 요 화분에 요런 또 비슷한 화분이 하나 있어요. 그래서 그거랑 똑같은지 대보고, 똑같으면 거기가 후레뉴가 심겨 있어요. 후레뉴 금. 그래서 요렇게 하나 심어봤어요. 그래가 여기다가 자리가 빈자리가 나길래 이름표 꽂아주는 것보다 요렇게 할로윈이라고 얘 이름 써주고, 숙희님 자까지 못 썼어요. 숙희님. <laughs> 그러니까 오늘, 오늘 십구 일 맞는가 모르겠다. 이래가 대충 기입해갖고 이제, 이제 나중에 죽든지 어디로 이사를 가든지 이러면 야가 내 기억을 다 알려준다 아닙니까? 아, 이거는 숙희님한테 받았구나. 이제 이런, 이렇게 메모를 꼼꼼하게 하는데, 한동안 내가 코너에 미치는 바람에 내 그 뭐라 합니까? 생활이 리듬이 다 깨져버렸어요. 코너 중심으로. 그래요. 토끼도 이렇게 하나 넣어주고 요래갖고 심었어요. 숙희님 잘 키울게요. 물로 자주 챙겨줘야 이제 뭐 에어니오면 물만 자주 주고 햇빛에 놔두면 잘 큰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에 분갈이 하고 요 물 줬어요. 조금 위에 자리 잡으라고, 흙들이 모여지라고. 저는 좀 그렇게 배워갖고 분갈이 후에 바로 뿌리가 있든 없든 위에 세수를 시켜줍니다. 그럼 뭐 그렇게 키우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, 예. 분갈이가 딱 끝나면 자동적으로 그 본무기로 손이 갑니다. 그래가 요거 하나 심었고, 예. 이거야 심는 거야 뭐 떡먹기 아닙니까, 그치?
참, 근데 이뻐요. 여기 이제 할로윈이, 할로윈 옆으로 갈지 아프리카 대열로 갈지 그거는 내가 안과 약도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두 달에 한 번 꼭 안과는 안, 안 빼먹고 가야 돼요. 그 뒤통수에 그 <laughs> 안구 쪽에 피가 고여 있어 갖고 그게 잘 머물고 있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 뭐 검사를 해야 된답니다. 그래서 두 달에 한 번은 꼭 가는데 오늘 가려고 해요. 사람이 거기는 많아서 요거 찍어 놓고 가면 한 두 시간 대기하면 그 저기 돼요. 검사하고 약 타고. 원패초 요 희한하지? 요 인자 봤어요. 돌긴가요? 나 원패초를 그만큼 키워봐도 이렇게 돌기 생기는 거 처음 봤어요. 그리고 꽃이 요렇게 예뻐요. 자잘하니 이 꽃 이쁜 아이들 중에 요 원패초도 들어가지만 그 시집가는 처녀, 그거 오늘 이쁘다 여기 가갖고 한번 물어보려고 해요. 이제 물건 하러 다니시니까 이제 가을 되면 나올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작년에 꽃을 화려하게 다 순수하면서 화려하면서 이래 보여주더만은 그냥 가쁘더라고요. 저쪽에서 지금 애기 하나씩 달고 있는데, 아, 요 원패초 너무 이뻐요. 요거를 군락지로 만들면 참 이쁜데 눈에 뭐 띄겠지. 그래서 요런 화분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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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이런 거 심지 말고 <laughs> 다이소 가면 팔잖아요. 이런 거 심지 말고 여기에다가 요런 원패초를 다 심, 한 다섯 포트 정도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, 예쁘게 꽃필 때 잘 볼 것 같아요. 꽃밭처럼. 그래서 이거는 복토만 했어요. 어, 하우샤 요것도 이제 열로 가가 살아나기를 새파래지면서 살아나면 이쁘거든요. 요, 요 모습 딱 요래 갖고 있다가 세월이 흐른 후에 어떻게 변했을까요? 살았을까요? 뒤졌을까요? 이제는 다육이에 매력이 없어요. 그냥 이렇게 꽃피니까 아, 꽃이 폈다, 이뻐라. 근데 리액션, 리액션이 약해졌어요. 내가 좀 다육이 다태기를 오지게 하는 모양입니다. 요거는 울산다육 사장님이 선물 주셨죠. 캐시미어. 여기 꼬집어줬어요.
아들이 안에서 자랄 생각을 안 하고 모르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 홀라당 떼부스에 여기서 이제 애기들이 나오면서 밑에 하엽이 지면서 요런 아이들은 없어지고 요 위에 애기 나오는 애, 애들이 가지치면서 그렇게 이제 맷두로 변할지는 몰라요. 내가 이거 에오니엄 꼬집어 가지고 칠두 만든 게 제일 잘했어요. 그 파라무스에 마리드 금. <laughs> 진짜 이뻤어요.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왜 못 심어줬는 거 아니? 요 아랫부분, 그러니까 심겨져 있던 부분이 말라가지고 그냥 통로가 생겼더라고요. 살이 한 개도 없고, 아, 좀 이상해갖고 잘라봤거든요. 에오니엄은 뭐 뽑아갖고 그냥 심으면 되는데 아무래도 이상한 거예요. 애가 그 흙에 딱 잠겼던 아이. 그래서 한 요만큼 정도 요렇게 묻어보려고 해요. 요거는 적심도 아니고 요 자연 적심인가? 요, 요래가 꼬집게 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요렇게 두 아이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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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가 요, 여기 여기 화분에 요렇게 그냥 심으려고 해요. 요렇게 요 정도로 그냥 요렇게 되겠네. 배수점 까니까. 요거는 오후에 심어주면 돼. 이거 뭐 며칠씩 말르고 할 것도 없어요. 벌써 꺼덕꺼덕 마릅니다. 그래 요, 요거는 이제 오후에 심어줄 아이. 이렇게. 오늘 정형외과만 못 가고 저기 안과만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. 정형외과 갔다 오면 일을 못 하니까 그 주사를 맞으면 한 삼 일 일을 못 해요. 너무 주사 맞은 자리가 아파갖고. <laughs> 그리고 아이고 희망을 가지고 스테파니 에렉타, 내가 돈 주고 산 거 네 번째 다 보냈어요. 그 줄기 줄줄줄 타고 나오는 그 애는 어떻게 샀는지 어떤 경로로 왔는지도 모르고 예. 그래 이제 스테파니 에렉타라는 것을 알고 드린 게 요게 이제 네 번째 새 아이 다 갔어요. 그 뿌리 안 난 애도 그렇고, 아 하나 둘 세 개 보냈지, 네 개, 여기 여기 다섯 번째네. 하나는 살아있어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요 아이도 물을 살짝 줬어요. 물을 살짝 주고 이래갖고 아프리카 대열에 가야 되는데 지금 자리 정리를 한다는 게 내가 버겁네. 얘. 이 움직이는 게 흙 털다가 저기가 와갖고 뒤에가 어깨가 안 풀리네 얘. 엄마야.
그 참냐. 그래도 오늘 또 흙 틀어야 됩니다. 그래 자리가 생기지. 이놈의 자리 없다고 얘 영감하고 싸워서 와서 내가 미치겠다니까. 아이, 식물 키우는 집에 좀 지저분하면 어떻노. 아이고, 각을 맞춰가 줄줄이 나래 빌어 세어놓으면 나는 찾을 때 뒤지고, 내 옆에 있으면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물어보고 찾는. 어제도 그래가 한판하고, 아 오늘 아침에 진짜 길 떨라 했어요. 다육이도 꼴보기 싫고, 내가 뭐 지금 내가 이래갖고 속상해가면서 내가 이 다육이를 꼭 심어야 돼, 키워야 되고 막 짜증나더라고요. 근데 또 날새이 틀리네. 얘. 저쪽 자리 비우고 흙을 거기다 놨더니 이 룬데리가 구석에서 이렇게 살아 있었어요. 하엽 정리 좀 해봐주고 물 좀 주려고 해. 물을 좀 먹여요. 오늘 그 티파니 다육님 그 영상을 내가 봤는데 물을 너무 안 줬더라는 반성을 하시더라고요. 와, 내 말 하는 것 같았어요. 나 진짜 이런 애들 물을 줘가면서 키워야 되잖아. 얘. 창은 진짜 안 줘도 돼. 얘. 비 옴, 비가 오니까 물을 줘가면 한 다, 담은 열흘에 한 번이라도 야들로 위에서 뭐 주든지 뭐 저면을 해주든지 해야 되는데, 이 삼통일에 비만 맞도록 놔놓고 이러니까 아 꼬라지가 이 모양이지. 그래도 요래라도 살아나주는 게 고맙네. 뭐 아침에 또 이런 시체도 나와 있고. 근데 요런 아이는 살 것 같아요. 요게 솔로몬이라는 아이네. 예. 어느 다이를 정리를 아직 못했냐면, 예, 여기 여기 시급하겠어요. 이거 언제나 할지. 누가 가까운데 다육이 필요하신 분 있으면 가질러 오시면, 이게 나는 화상 입은 것도 살릴 수 있다. 주기만 해봐라. 이런 사람 있으면 우리 집에 좀 오있어. 이것도 아스트로, 아메스트로, 아스트로 뭔가 못하는데 해야지. 틀리는지 맞는지도 모르는데 요 실뿌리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 이제 좀 방근을 골로 이제 이사 갈 거고요. 호화에도 이거는 데리고 들어가 갖고 예. 저면 좀 하려고요. 아니면 저기다 담가 놓든지. 요, 요, 이거, 이건 진짜 물 부족이지. 이거 뭐 작은지. 이거 호화에도 이쁘게 크다가 이거 다 물 안 먹여서 그래, 이런 아이는. 이건 니폰 마리아도 얼마나 색깔이 이쁘게 물듭니까, 그지? 근데 요래 꼬라지 대가 있고, 예. 요 아이도 이름은 없는데 이렇게 이쁜. 근데 막 창이 내가 얘도 구출해 왔어요. 써니. 우리 집에 써니가 두 개거든요.
요렇게 변하고 요 얼마나 내가 좋아하는 겁니까? 이거 나오면 버떡 사겠지 내가. 그러한 형태를 하고 있는데 안 되겠다. 이 아들도 자리 정리를 해줘야 되겠다 싶어. 나 참 그냥 바닥에 늘어놓으려 했어요. 바닥에 늘어놓고 말간도 살았네. 이런 아이들을 데리고 와서 좀 살려줄 사람 저는 필요하다고. 예. 이거 뭐 우리 영감님이 당첨됐지 싶은데 맞네. 야, 루비똥 최은영님이 이백을 걸어갖고 파란달님이 당첨되는 영광표예요. 이것까지 정리를 못 해줘가지고 놔뒀더니 이렇게는 살아요. 이렇게 비 맞고 뭐 해 맞고 이렇게. 지금 이제 요런 거 정리해줘야 되고, 목칠라이들도 몇 개 있고, 할 일은 태산인데 이 아이가 이름도 없이, 아, 이름 있구나. 다행이다. 그래, 마르스 맞다. 내가 기억을 못했다. 이거 마르스 잘라가지고, 예, 생장 좀 없는 거 저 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그때가 언제입니까? 일어났더니 진짜 몸에 수분이 이제 거의 빠지면서 요 안에서 이렇게 뭐가 나와요. 근데 아직은 안 심어주려고 해요. 여기 있어요. 여기 요 자리다 그냥 둘라고 해요. 요런 아이들은 치워도 요, 요런 것도 목 쳐야 될 아이들 뭐 이런 잡다한 일들이 많지. 그러다 보면 집이 지저분해지고 그럴 수도 있지. 이렇게 뭐 흙도 뭐 이런 것도 써야 되니까 어디다 갖다 넣어놔 버리면 못 쓰잖아. 얘. 그래서 지금 바닥에 이렇게 늘어진 애들, 요런 애들 아, 정리를 지금 못 해주고, 여기는 어느 정도 했어요. 이렇게 선인장들 그냥 비와도 되고 뭐. 지금 여기 여기 저쪽 다이 하나, 지금 세 다이가 이렇게 죽어나온 아이를 골라야 돼. 이런 심청이도 손 봐가지고 데리고 어디로 장소 옮겨줘야 되고, 예. 좀 이쁜 아이들, 내가 좋아하는 아이들. 근데 그 작업은 지금 못하고 <laughs> 이 아이는 여전히 요렇게 좀 모디가 빛나. 여, 열에 피는 값입니다. 그래도 아침에 제일 먼저 눈에 띄어요. 예. 여기가 색깔이 빨개서 그런가 봐요. 이렇게 보세요. 여기가 제일 눈에 띄고, 눈에 탁 아침에 나오면 여기가 본 메인 자리 아닙니까? 요래갖고 내가 보는데 탁 요렇게 눈에 띄어요. 그래서 아이고, 세상에, 이 다육이만 보면 다육이에 미친 거는 맞는 모양입니다. 다육이만 보면은 무슨 생각을 했는지 무슨 고민을 했는지 내가 현재 속이 상한지 안 상한지 모릅니다. 그냥 좋아해. 미쳐도 더럽게 미치갖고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침부터 더럽다 해가. 영어 어제 씨가 모여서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린다 해놓고 그거 연결 못하고 지나갔지. 오늘은 내 보여드릴게. 예. 요런 거 좀 내비려야 돼. 예. 이런 거, 요거는 살 것 같고. <laughs> 야도, 야도 이래 실패. 그래갖고 여기 이래 지나오면 요 아이가 사동하는 선인장입니다. 요게 올 때 요 지금 하얗지 요, 요 부분이 까만 씨가 폭폭 박혀 있고 흔들어 떨어지지도 않더라고요. 그래가 지금 이 년째 야도 키우는데 요 그래도 락구분입니다. 그 비싸다는. 이거 중고로 내가 싸게 요 세트 주문했어요. 사, 사게 됐어요. 여기서 무슨 짓을 얘가 했나 하면 꽃을 피웠어요. 그러니까 그것도 여름좀, 여름 되기 직전인가 여름인가 이렇대. 그러고 꽃이 지더만은 요 하얀 게 요렇게 있다고 해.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. 떨어지지도 안 하고 흔들리지도 않아요. 딱딱해갖고 요래 좀 해놨습니다. 그래. 그래서 내가 이 월세계도 요렇게 하고 있다가 뭔 짓을 어떻게 안 하겠나 요래 싶지. 이제 뭔 짓을 하려는데 요, 요, 요 아이도 이만큼 커가지고. 근데 이렇게 큰 애가 이렇게 통통한 이렇게 일자로 딱 나오다가 좀 줄었다가 이렇게 가는데 이, 이 아이 자고 달았나? 자고 단 아이가 하나 있더라고요. 그거 신기했어요. 이거는 여우, 여우꼬리. <clears throat> 구갑기린도 요렇게. 그러면 여기는 어, 어, 복내공도 열로 이제 순이님 선물은 열로 같이. 야가 훨씬 크지. 우리 집에서 대빵 큰 저기 복내공이 다 했는데 야한테 돼 있겠네. 마 딸내미 대쁘고 엄마가 이렇다. 엄마 딸내미. 다른 애들도 그래도 다 큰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복내궁이 이렇게 밀접돼 있어요. 오늘 또 이제 뭐가 피워줄라는지 금호도 가시가 발갓발갓해지는 게 보이고, 예. 야도 또 뭔지 달라는지 뭐 단모한 뭐 하나 달았는데 이게 단모한인가? 아이고 이름도 뭐 그렇게. 여여여 복내궁. 그래 복내궁이 이뻐예. 이거는 네오. 선인장도 열에 보면 이거 벌써 청기린 그 옆에 사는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샀는 그 아이랑 지금 같이 살아요.
그래서 요것도 물 줘가면서, 아이고야 오베사가 지는 거냐 마르는 거냐, 어제 내 물 줬는데 암컷 수컷이 있다는데 정확하게 못 들었어요. 종이 선인장 한번 보이소. 요거 하나 갖고 와갖고 똑 습지아처럼 요렇게 혹 달면서 자구가 되더라고요. 요것도 신기해요. 종이 선인장 가격도 싸고. 요게 복화산화예요. 요거는 단지 이름 때문에 내가 키우는 복화산화랑 틀려갖고 요걸 내가 이래 보면 뭐 백성이나 그지? 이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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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 갖고 보면 백성이나 그 이기나. 근데 야가 복화산화라니까 어떻게 크는가 한번 보려고요. 뭐 여전히 일로 왔고 이제 여기 정리를 좀, 요 아이들이 나왔어요. 구석에서. 요 아이 이름이 선인장. <laughs> 여보세요, 이름 맞지? 선인장. 아이고, 이거 보고 얼마나 웃었는지. 이거 분채 사서 이름을 모르겠는데 크니까 그 내가 키우는 거하고 뭐 좀 닮은 것 같아. 알 수 있을 것 같아. 요 아이 엎어져 가지고 그래도 대충 마, 마감해서 열로 나오고, 요거는 다빈다육의 미라님이 선물 주신 거고요. 요런 아이도 이제 오늘은 해가 없을 듯 해요. 지금 날씨 봐서는. 그 내일 비가 온다는 비 소식이 있으니까 야도 나왔어요. 적성. 야, 적성. 음, 적성. 가시가 밝았다고 적성하는 모양입니다. 예쁘지, 이런 아이들도. 구석에서 지 혼자 꽃피고 난리 부르스를 했더라고요. 그래 이렇게 내놓고 이제 여기 아이들은 물을 이제 다 줬지 않습니까? 어제 내가 밤에 나와가지고 물을 다 줬어요. 여전히 뭐 야는 이래 꽃이 피가 있네요. 야, 여기 이제 정리를 이 흙을 좀 털어내고 길을 만든 다음에 여기 다시 정리를 좀 해야 돼. 요 아이가 자고 나나? 요, 요 자고 나는 거 보세요. 요 꼬리. <laughs> 참 미치지 않습니까? 이렇게. 요 새끼 달아요. 요것도 자고 떨어진 거 얻어와서 심어놨는데 그 아이가 한 이 년 이렇게 키우니까 이렇게 자구를 내고 하네. 이제 구석에서 이제 이런 거 찾아와가 이래 해놓고 여기를 못했어요. 여기를. 아우, 여기 이제 정리를 해야 돼. 이 다이까지 지금 세 다이가 남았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하월시아를 데리고 오고 이 자리에 이 코너들을 예, 여기다 넣으려고요. 이걸, 이거를 빼왔어요. 이거를 바닥에서 그냥 뜨고, 이것도 이런 것도 뭐 아프리카 식물 같아요. 구근이 이래 있는 거 보니까.
오소나, 오소나 뭐, 뭐 이런 것도 저기 하고 여기다가 이 아들을 좀 옮겨줘 볼까 하네. 얘. 그래서 주사를 맞아보면 팔을 못 써서 일을 못 하기 때문에 주사는 한 며칠 있다가 맞고 좀, 좀 참지 뭐 얘. 아, 많이 아파요. 많이 아파. 그 맞을 시간인데 이 아들 때문에 지금 저쪽에 오! 아, 이런다니까. 두 번째 꽃이다. 눌리, 눌리치지. 어, 이래갖고 페리컬러. 얘도 흰 꽃이네. 꽃 나왔어요. 우리 집 두 번째 꽃. 스테파니가 먼저 실내에서 꽃 물더니 야가 여기서 이렇게 꽃을 무네. 얘. 내가 이거 물 줬거든요. 메다이. 야, 물 묻고 이래 꽃이 피는가. 요 구석에 넣어놓으니까 아마 이뻐라. 아이고 참 니도 욕봤다 야. 참 올여름 그거 더운데 그걸 이기내고 이거 얼마 좋노. 세상에 이렇게 꽃을 보여주냐. 아이고 기특한 녀석. 요래 좀 해내 얘. 좀 해내도 요래 꽃이 올라오네 얘. 아이고 이제 꽃, 꽃들이 얼마나 필지. 그래서 이제 방에 있는 아이들을 이제 시간이 좀 더 한 일주 다음 주나 이래 되면 애들을 데리고 나와야 돼요. 그래서 키울 자리를 만들라 하면 여기는 하월시아로 들놓고 하월시아로 땡겨오고 저쪽에 있는 아이들을 그래 여기다가는 하월시아를 놓고 요 아이들 이제 뭐 갖다 옆에 붙이면 안 되니까 좀 통풍 잘 되게 이렇게 여기서 몇 반만 살아남아도 뭐 가는 애 가고 반만 살아남아도 선물이나 이런 아이들 그럼 참 좋겠어요. 그래갖고 여기도 이제 조그만 소분들 열로 내려오고 이렇게 화상을 이렇게 입은 아이들은 저 구석으로 밀어 넣어 볼까 합니다. 그래도 이거 뭐 레이첼 먼디 간에도 요 위에만 요래 타가지고 이렇게. 그래서 나는 요런 아이도 이래 참 주기만 주면 내가 알아서 잘 키울 수 있는데 하는, 진실하게 다육이를 좋아하는 사람, 내처럼 좋아하는 사람, 다육이만 보면 아픈데도 안 아픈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폰타나 선물 받은 거라서 요런, 요런 게 전부 살아남았어요. 이렇게 화상만 요렇게 입었지 다 살 아이들이에요. 이제 요런 거 정리해야 되고 할 일은 태산같지. 여기서는 이래 냅둘 겁니다. 하월시아도 그 저거 꽃대 올리네 얘. 꽃대 올리면 몸이 건강하다는 건 얘기거든요.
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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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아이도 저쪽으로 데리고 가고, 요 아이는 분갈이를 해줄까 해요. 새로 산 흙이 있어갖고 거기다가 분갈이를 좀, 좀 아랫도리를 좀 더 심어갖고. <laughs> 요, 요 아이가 내가 대표적으로 그 비마차 갖고 살린 아이입니다. 요만큼 나왔거든요. 차츰 차츰 나오려고 해. 오코텔룸인데 예. 이현주님이 선물 주신 거예요. 진짜 골착돼 갖고 와 살아나기는 하고 싶은데 마음만 그렇지. 물두니? 물두는갑다. 요렇게 삼 일 동안 연속으로 비 맞고 살아난 아이예요. 요런 대견하죠. 요렇게. 아, 내 그거 아까 봤는데 이상하게 크고 있던데. 물이 그렇게 드는지 멋있어진 창아이 하나 발견했는데 또 까먹었어요. 이것도 이쁘게 피는 꽃 저거 선인장이죠. 단모환. 단모환 맞죠 싶다. 요렇게 요렇게 정리 또 이제 해가면서 요러면서 뭐, 뭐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내야지. 개나리 좀 싸들고 가봤자 개코나 이 더운 날 손님이라고 가면 그것도 귀찮을 수도 있고, 혼자 사는 친구가 있긴 한데 부산으로 길을 뜰까 이런 생각도, 모임도 곧 있고 이러는데 이 몸을 해가지고 간들 누가 좋다 하겠습니까? 그지? 하고 또 이제 하루 해보고 일단 병원부터 댕겨오기에 양치만 하고 추리닝 한번 갈아입고 요 밑에니까 퍼뜩 뛰어갔다 올랍니다. <laughs> 오늘도 예, 오늘은 내가 대책 없다는 말을 좀 아침부터 댓글에도 인사드리고 했는데 오늘 대책 없이 한번 행복해 보이소. 아무런 이유도 없고 막 그냥 마냥 행복하이소. 아시겠지예? 감사합니다. 안녕.